포항세명고등학교 개교 30주년 한마당 축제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. 20일 오전 세명고등학교는 본교 체육관과 교정에서 개교 30주년 한마당 축제를 열고 지난 세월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개교 30주년을 맞은 이 시점에서 우리 영암학원은 미래를 향한 새로운 역사의 장을 여는 힘찬 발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.
총 4부로 진행된 축제는 포항시립교향악단의 찾아가는 음악회와 학생들의 끼를 펼칠 수 있는 한마당 축제 등으로 구성됐습니다.
처음이자 마지막 축제라서 정말 기대가 되고 제가 참가하는 만큼 열심히 즐기고 가겠습니다. 세명고 화이팅! <laughs>
특히 세명고 30년사 사진전과 울릉도 독도 야생화 사진전이 열려 희귀한 식물을 감상할 수 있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. 한편 1985년 10월 8일 개교한 세명고는 성실, 창의, 협동의 교훈에 따라 인성 중심의 교육과 학력 신장을 추구해왔으며 올 2월에 열린 28회 졸업식까지 14,457명의 인재를 배출했습니다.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.